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유튜브에서 들은 목소리랑 똑같으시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실 텐데.
아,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같이 누굴 봐야 되나요?
아니요? 아, 제가 작년에 소송으로 이혼을 힘들게 하고, 이제 마무리되고, 지금 제가 좋다는 사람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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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결혼하지 마, 언니.
만나봐도 될지도.
만나기만 해.
만나기만요?
음.
예, 저도 그럴 생각이어서. 예.
남자복이 없어요.
아, 정말요?
음.
아, 그렇구나.
언니는 치마 둘러 여자지 남자 사주고,
예.
일찍이 결혼하면 일부종사가 힘들고
아, 네.
외로운 사주예요.
제가 일찍 결혼한 것도 아니거든요.
일찍 결혼을 사람마다 일찍 결혼하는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본인의 사주에는 조금 일찍이었던 것 같아요.
30, 네.
몇 살에 결혼했어요?
아, 31살이요? 30살, 31살?
31살이면 일찍 결혼한 거야, 언니. 언니가 한 34살, 6살 요쯤에 결혼을 했었어야 됐고, 어, 결혼을 했었어야 됐고.
아, 아, 아. 그러면 앞으로도,
앞으로도 언니는 결혼을 잘못하면 결혼을 두 번, 세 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누구랑 결혼을 했든 본인이 사주 자체에 남편 자리에 근심이 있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남편 덕이 없단 얘기예요.
아,
<clears throat>
그럼 저 혼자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나요? <laughs>
어차피 누구한테 기대는 사주가 못 되고 미안한데 크게 봤을 때는 부모 덕도 없어요.
아,
응? 그 비빌 언덕이 없어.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산을 넘고 산을 넘고 산을 넘어서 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
살면서 풍파가 참 걱정스러운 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살면서 뭐가 순조롭게 탄탄대로 되지가 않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막힘이 많고 힘든 일이 많고 고력이 많았다 소리가 나요.
네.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사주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사주고, 뭐.
예. 아, 근데 집이 형편이 좋지 않아서 공부를 저는 하고 싶었는데 많이 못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부모의 덕이 없고 적고, 또 본인이 사실상은 내 부모가 있어도 의지를 못하고 할머니 손에 키워지든지 아니면 부모가 바빠서 나를 신경을 못 썼던지, 아무튼 살면서 중학교 정도부터는 계속 근심이 있거든요.
아,
눈치 봐야 되고, 내가 양껏 언니 고집이 있어.
예, 예.
자존심도 강해. 근데 내가 자존심대로 고집대로 뭘 해보지를 못하고, 오기가 많은 사람인데 그 오기가 다 꺾이고, 여태까지 내 인생이 이렇게 바라보면 인덕이 별로 없어.
맞아요. 음, 맞아요.
응?
<laughs>
그래서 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거나, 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거나, 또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의 실망, 사람들한테 대한 실망, 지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게 조금 편치가 않아요.
예, 맞아요. 예. 어, 그러면 저는 이제까지도 되게 힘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도 계속 힘들어야 할까요?
말년은 편안한데 이 사주는 사람의 고통이 많이 딸라요.
아,
그래서 인간을 잘못 만나면 인간 때문에 내가 모든 게 꼬이는 게 있거든요.
아,
좀 여장부 사주거든. 그러니까 나는 여자라서 자꾸 기대려고 하는데, 내가 아무리 강해도 본인도 여자잖아.
맞아요.
근데 자꾸 기대고 싶은데 기댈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한 번씩 고독하고 외롭고, 나도 여자니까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그냥 좀 편하게 먹고 살고 싶고 돈 걱정 안 하고 싶고 한데, 언니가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본인한테는.
맞아요. 네. 아,
머리는 똑똑하고 생각은 지혜로운데, 인간을 잘못 만나서 결혼을 잘못하거나 이렇게 되면 오히려 근심 걱정이 생길 수고, 돈을 벌어도 재물이 잘 되지가 않고 자꾸 금전이 새요. 응?
음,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는 돈을 갖고 있으면 돈이 자꾸 새니까 어떤 돈을 자꾸 묻어야 돼요.
네.
뭐 부동산을 사서 묶어놓든지, 뭐 예금으로 못 찾게 묶어놓든지 이런 식으로 현금을 갖고 있으면 금전이 자꾸 새나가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러면 선생님, 제가 어쨌든 혼자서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응, 응,
지금 직장을 이제 이혼하면서 소송 진행하면서 새로 잡았는데, 여기서는 어떨지 제가 잘 할 수, 저하고 맞는 직장인지.
응. 그리고 언니 은근히 있잖아. 역마살이 있어.
저요? 아,
그래서 이 역마직성이 크진 않은데 그래서 한 번씩 직장이 자꾸 바뀌는 게 들어와요.
맞아요. <laughs> 자주 옮겼어요, 사실.
그래서 이 역마살을 좀 언니는 좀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그 인연 닿는 집에서 한번 살을 조금 풀어내라.
네. 아, 그래요?
이게 본인한테
네.
이롭지가 못해요.
아, 그래서 저도 올해 삼재라고 그래서 이혼하면서 지금 삼재 아니에요?
지금 삼재 아니에요.
저 올해부터 삼재라고 저 원숭이띠거든요.
언니 양띠예요.
저 양띠예요?
언니 그 양력으로 하면은 원숭이띠고요.
이게, 예, 네, 맞아요.
음력으로 하면 양띠예요. 그래서 양띠예요.
맞아요. 아, 그럼 저는 양력으로, 아, 음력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띠를?
그렇죠. 띠는 음력 띠기 때문에 언니가 양띠고 양력으로는 원숭이띠고.
아, 아,
그러니까 본인이 양띠로 봐야 돼, 띠는.
예. 아, 저는 계속 원숭이띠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원숭이띠 아니고 양띠니까 삼재는 아닌데 언니는 인생이 늘 삼재 같아.
아, 아, <laughs> 선생님 너무 <laughs> 가혹해요.
어? 아니, 미안한데 그동안에 인생이 살아온 게 앞으로 그렇단 얘기가 아니라 인생이 내가 조금 살아온 게 늘 삼재 같고 원래는 공부를 많이 해서 공무원 나랏밥을 먹었거나 이랬어야 되는 사주인데 이 사주는 결혼을 해서 부부금실이 좋다가 자식을 낳으면 자식으로 인해서 부부가 멀어져서 결국은 부부가 공방이 생기고 이별이 생겨요.
그동안도 힘들었는데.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식을 얻는 대신에 남편을 잃는 거예요. 응?
그러면 애하고는 제가 잘 살 수 있을까요, 둘이?
애가 몇 살이야?
지금 12살이요.
애가 딸이야?
아들이에요.
딸 같은 아들 아니야?
맞아요. 친구 같은 아들.
딸로 태어났었어요. 근데 언니 아들이 다행이다.
네.
딸이면 맨날 싸웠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제가 저 아이를 잘 네.
자식하고는 잘 지낼 수 있고 본인이 그래도 자식의 덕이 없지는 않아.
음.
그 대신에 자식을 얻은 대신에 남편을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커갈수록에 남편이랑 사이가, 배우자하고 언니하고 사이가 금이 가고 약간 무정해지는 그런 수가 생기고, 본인이 사주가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남자가 자꾸 약해져요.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남자가 남자 구실을 나랑 살면서 자꾸 못하게 돼가지고 내가 자꾸 남자 노릇을 하게 되거나, 안 그러면 내가 먹여 살리거나, 안 그러면 남편이 미친 짓을 해서 망나니 짓을 하거나, 이렇거든요.
아. 네.
본인 사주가 남자보다 강한 사주예요. 외롭고 또 본인이 너무 지나치게 보수적인 성향도 있어요.
네.
그 사람을 거느리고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내가 사람을 거느려야 되는 사주인데 지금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한 번씩은 답답함이 들어오고, 한 번씩은 본인한테 답답함이 들어오고, 원래 전문직, 뭐 특수직, 뭐 나랏밥 먹는 공무원, 공직 이런 것들에 인연이 있는데 부모의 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직장을 더 옮겨 다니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언니.
맞아요. 네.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또 역마직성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언니는 이 직장을 어쨌든 본인이 애를 혼자 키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장을 자꾸 움직이지 않고 본인이 좀 안정적인 생활을 하려면 또 우리 같은 신의 가물도 있어, 언니.
예. 아, 정말요?
뭐 무당되는 어떤 그런 신기는 아니지만 조금 사주가 풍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언니는 좀 나 같은 사람을 인연을 지어서 조금 살을 조금 풀어내시고,
네.
본인의 속내를 남한테 크게 드러내지는 않는 성격이에요.
맞아요.
재능이 많은데
네.
재능을 하나도 써먹지 못하고 지금, 그러니까 본인이 뭐가 할 줄 아는 게 기본적으로 머리도 좋고 할 줄 아는 게 많은데 그것이 다 어떤 주변으로 인해서 또 환경으로 인해서 다 꺾였고, 위장이 약할 수 있어.
음.
응?
음.
위장이.
네.
소화기능, 위장질환, 또
네. 예.
피부질환이 있을 수 있고, 건강은 대체적으로 명이 짧거나 이렇진 않지만 좀 잔병치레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부모 부모 슬하에서 본인이 일찍 떠나서 외국 타국을 살았거나 빨리 객지 생활을 해야 되는 사주, 자수성가 하시는 사주예요.
그렇게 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따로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자취를 했거든요.
음, 음,
계속. 그렇게 살았고, 만약에 제가 지금 직장에서 이제 잘 뭐 할 수 있으면 이 직장에 계속 정착을 할 생각이고, 그게 아니고 저하고 사업도 맞다고 생각을 하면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아이를 키워야 되니까.
언니 사업하면 안 돼.
안 돼요?
언니 사업하면 안 되고, 뭐 어떤 사회복지사라든지 뭐 이런 그 시험을 보세요.
아, 네, 네.
자격증.
아,
지금 뭐 해요?
지금 그 건설회사 사무직으로 있는데요. 지금 성과를 좀 내야 되는 일이라 입찰을 봐서 이제 수주를 해야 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 수주가 될지도 궁금하고.
조금 올해는 힘들고 언니는 내년이 돼야 돼.
아, 정말요.
음, 음.
큰일 났네. 지금 직장하고는 괜찮은가요?
그 지금 언니 그 사주가 이 역마살이 아까 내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어?
네네,
역마살이 있어서 직장도 자꾸 바뀌고, 어? 또 본인이 사는 게 분주해요. 움직여야 되니까. 어?
네.
그래서 조금 바람을 재우시고 직장은 지금은 괜찮은데 멀리로 바라볼 순 없죠.
음, 그리고 선생님, 저희가 3, 4년 전부터 저희 친정집에 우환이라면 우환이랄까?
음, 음,
저 이혼한 것도 이제 부모님한테는 충격이었을 테고, 그 전에 건강하던 남동생이 있는데, 건강하던 남동생이 눈이 갑자기 시력이 저시력으로 안 보일 정도로 이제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돼가지고 장애 판정을 받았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집안에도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언니 집안에 산탈이 있어.
산소
산소를 잘못 만지고 다룬 벌자.
합장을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합장을 원래 금방 돌아가신 분하고 돌아가신 지 오래된 분하고 합장은 안 하는 거거든요.
예.
동시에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아, 네. 아,
합장은 웬만하면 원래 안 하는 건데 하여튼 산탈이 있어요. 이 집안 자체. 그래서
네.
원래도 그 전에도 편치는 못했던 것 같아. 아버지도.
맞아요.
응?
맞아요.
아버지도 하는 일마다 아버지 고집 있으시죠?
예, 엄청 세세요.
어? 아버지 고집 있어서 조금 되게 외골수적인 걸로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아버지가 융통성도 굉장히 없고.
맞아요.
그래서 그 아버지, 이 집은 미안한데 언니네 집은 남자 자랑할 게 없어.
네네. 맞아요. 저희가 남자들이 다 안 풀려요. 정말이요.
근데 지금 합장도 합장이지만 윗대 선산에서부터 내가 볼 때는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할머니도 막 두 명 막 이렇게 보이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런 걸 풀어내야 되고 할까요?
한도 끝도 없죠.
아, 저는, 네.
그런 걸 풀어내려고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정확한 지금은 언니 이게 언니네 조상에서 윗대에서부터 내려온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이거를 굿 한 번 해가지고 다 바꿀 수는 없고 시간을 두고 조상도 회원을 해야 되고 산탈도 바로 잡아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해야 돼요.
아,
언니가 과부살, 과숙살 이런 말하자면 그 고독한 살이거든요. 남자복 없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평생 혼자 산다는 얘기는 안 나와 언니. 그렇지만 지금 인연을 잘못 맺으면 또 탈이 나요.
네,
그래서 바깥에서 남자를 만나는 건 괜찮지만 살림은 합치지 않아야 되고 남자를 만나면 절대로 돈관계 하지 마시고요.
네네,
그리고 남자 아니라 누구랑도 언니는 돈관계를 하면 돈도 잃고 사람도 잃거든요.
네.
나한테 목돈이 나가고 푼돈이 들어와요.
아, 네,
그래서 인간하고 돈관계 하지 마시고 친정은 내가 봤을 때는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지는 물론 친정이니까 식구니까 걱정되겠지만
네.
내가 볼 땐 한도 끝도 없어. 그냥 본인이나 잘 살아.
음, 근데 제 인생도 지금 <laughs> 이혼이라는 그 충격적인 사건도 있지만 앞으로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더 어려워질까 봐 아이랑 둘이 살면서.
더 어렵지는 않는데 많이 빌어야 돼요.
아, 빈다는 게 어떤 식으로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건 개인적으로 언니 지금 예, 예.
그 선생님 같은 분 만나서 그 선생님하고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그런 걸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방송이니까 <laughs> 언니가 개인적으로 한번 연락을 주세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 아, 네. 이 번호로 연락을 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아, 네. 그럴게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